병원의 경영에는 안 좋겠지만 다시 재발이 되지 않고 예방하기 위해서 메디컬 소매틱을 하다 보면 병원에 안 오고 자기가 원하는 운동하면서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사실은 한 5km 이상 달리면 이 오른쪽 고관절이 아파가지고 아마 움직임 패턴에서 문제가 있는데, 저희 병원에 또 시그니처 메디컬 소매틱 치료, 저희 움직임 분석을 하고 좀 치료를 받을까 싶어서 오늘 왔습니다. 메디컬 소매틱이라는 1대1 방식으로 잘못된 패턴을 찾고 움직임을 해보면서 내가 이것을 잘못했구나 라고 자각시키고 삶을 변화시키게 되는 좋은 운동 치료 방법입니다. 제가 직접 한번 체험을 하고 저의 잘못된 것도 한번 찾아보면서 치료를 받아볼 거니까 한번 같이 체험해 보시죠. 고! 아니, 제가 요즘에 고관절에 특별하게 이슈는 없는데 달릴 때 오른쪽 고관절만 계속 타이트하게 아파서
네, 알겠습니다. 걸으시면서 한번 보세요. 내가 오른발이 바닥에 머무는 순간이랑 왼발이 바닥에 머무는 시간이 좀 비슷한지.
조금 더 미묘하게 오른발이 좀 더 많이 디디는 느낌이. 근데 뭐
그렇군요. 눈을 감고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해도 내 몸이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놓여 있는지 한번 쭉 알아볼게요.
네,
머리가 바닥과 닿은 지점이 대체로 머리의 정중앙에 해당해요? 아니면 오른쪽 왼쪽으로 약간의 기울어짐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
뒷목과 바닥 사이의 공간이 대략 몇 센치 정도 되는 것 같으세요?
3cm?
견갑 있는 부위, 거기 오른쪽이랑 왼쪽 중에 어디가 좀 더 바닥에 넓게 닿아 있어요?
오른쪽
허리 뒤는 얼만큼 떨어져 있어요?
2cm?
그 밑에 골반, 엉덩이도 어깨에서 하신 것처럼 오른쪽 왼쪽 비교해 볼까요?
오른쪽이 좀 더 넓어요.
무릎 뒤편 어디가 좀 더 바닥으로 가라앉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른쪽?
오른쪽? 전반적으로 오른쪽으로 쏠려 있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오른쪽으로 쏠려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양쪽 발이 가리키는 방향.
이렇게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좌우로 쓰러뜨려 볼게요. 느낌 한번 기억해 주세요. 특히 안쪽으로 갈 때 느낌, 어디까지 내가 안쪽으로 발을, 엄지발날을 바닥 쪽으로 붙일 수 있는지 한번 굴려볼까요? 좌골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니까 또 굴리기 쉽지 않네. 근데 저는 골반을 굴리는 걸 느낌을 아는데도 이렇게 앉아서 골반을 굴리는 게 편하지가 않네요.
네. 어디가 좀 가장 불편하게 느껴지세요?
뭔가 허리가
이제 매트에 등 대고 누워보실게요. 이제 왼발 들어서 손깍지 껴서 왼무릎 잡아줄게요. 골반은 아래로만 가면서 동시에 무릎은 얼굴 쪽으로 당겨와 볼게요.
머리에서 찌가들이네.
팔 풀고 한번 해볼까요? 왼발 들어주고 골반 밑으로 굴리면서 무릎은 가슴 쪽으로, 허리는 신전되려고 아치가 높아지려고 하는데 무릎이 가슴 쪽으로 다가온다는 건 굴곡되려고 하는 힘이 동시에 일어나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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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시 왼발을 좌우로 굴려볼까요?
이거 차이가 나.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이건 어때요?
이제 무릎이 좀 더 잘 느껴지고 좀 골반이 좀 더 잘 굴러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힘이 좀 덜 가해지고.
걸으실 때 고관절에서 어떤 느낌이 나는지 보세요. 방금 전에 했었던 움직임이 고관절에서 일어나게 될 거예요. 신경계가 학습했기 때문에 달리기를 하실 때 이 방식이 사용될 겁니다.
어떤 사람들의 도움이 될까요?
보통 급성기라서 통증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정말 그 통증만으로도 힘들기 때문에 감각하기에는 좀 여유가 없으실 때가 많고요. 급성은 아니지만 내가 일상생활하는 습관이라든지 몸을 쓰는 패턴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없는 통증이 남아있는 경우, 어려움이 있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많은 도움을 받으십니다.
이 아까 body scan이라고 그러죠. 몸을 스캔하니까 오른쪽으로 다 기울어져 있었거든요. 등도 골반도 다리도. 그러니까 이쪽으로 쏠려서 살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아프지 않을까. 달리기 할 때 도움이 되는 거는 그러면 아, 50대 50을 하고 있냐? 그 내가 이렇게 너무 기울어서 하고 있지 않나?
맞아요.
그러네. 제가 왜냐면 촬영을 하느라고 또 이렇게 했거든요.
맞아요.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아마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네네. 네. 네.
이쪽으로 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항상 뭔가 핸드폰 오른쪽으로 들고 촬영도 이렇게 하고 오른쪽이니까 그러니까 알아차리는 게 이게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고, 급성기에 통증 때문에 자기 혼자서 그거를 잡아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원장님 진료실도 오른쪽 방향이죠?
이럴 때는 너무나 도수치료나 충격파 치료나 주사나 약물 치료가 필요하지. 이게 병원에서 하는 핵심 치료고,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재발이 되지 않고 예방하기 위해서 병원의 경영에는 안 좋겠지만 메디컬 소매틱을 하다 보면 병원에 안 오고 자기가 원하는 운동하면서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여러분 저의 얼굴이 좀 밝아졌나요? 뭔가 집중하면서 뭔가를 하는 게 굉장히 행복한 경험이었고, 그리고 이게 알아차림의 힘인 것 같아요. 내가 오른쪽을 주로 쓰고 있구나, 오른쪽 고관절을 조금 부드럽게 쓰고 있지 못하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이나마 힌트를 얻고 자각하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내 몸에 관심을 기울이는 것, 결국에는 내 몸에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내가 어떤 삶을 사는지, 내가 운동할 때 어떤 패턴을 움직이는지 조금 관심을 기울여 보라, 이런 의도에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 영상이 좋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